On the contrary 2-3 보자. On the contrary 이와 반대로 접속사 외워야지. There are 있습니다. Many cultures 많은 문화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화인지 관계 부사 가지고 설명 나오지. The use of gesture 주어 그 사용 뭐에 제스처의 사용은 is highly very하고 똑같아. Highly restricted 매우 뭐 되어진다? 제한되어집니다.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로 되어 있지. 그렇게 많이 제한되어져 있는 그런 많은 문화들도 있다. Speakers 말하는 사람 어디서? 화자인데 영국, 독일 그리고 몇몇 다른 북유럽 국가의 그런 화자들은 그치? 스피커들은 seem 뭐처럼 보입니다. Stiff 딱딱하고 and frozen 해 보인대. Compared to 뭐뭐와 비교해서 pp보다는 그냥 하나의 전치사로 보면 돼. 뭐뭐에 비해서, 뭐뭐에 비하여, 뭐뭐에 비해서, 뭐에 비교해서 their southern neighbors 그들의 남부 유럽 사람들, 남부 이웃들에 비해서 딱딱하고 차가워 보인다고. In some parts of East Asia 몇몇 부분들 어디에 동아시아의 일부 지역, 동아시아의 일부 지역에서는 body movement는 is kept 그치 뭐 되어집니다. 유지 되어지는 거지 수동태. To a minimum 그치 뭐 어느 정도 수준으로 그치 minimum한 것의 수준으로 as a sign 하나의 신호로서 뭐의 politeness 정중함의 그런 신호로서 minimum으로 유지되어진다고. 이 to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a minimum 명사 오지. In fact 실제로 excessive gestures 과도한 제스처는 can be considered 고려되어질 수 있다고. Aggressive한 것으로. 지금 요 수동태 오형식 수동태지. OVT 수동태. 누구의 consider가 원래는 뭐였고 동사였고 gesture가 목적어였고 오케이. 그 다음에 people이 여긴 안 보이지만 누구 by people이 원래 있었겠지. 그래서 여기에 people이 주어였지. 원래 문장은 사람들이 consider can consider 고려할 수 있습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스처를 과도한 제스처를 aggressive한 것으로 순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였는데 얘가 수동태가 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과도한 제스처들은 뭐 되어질 수 있습니다. 고려되어질 수 있습니다. 공격적인 것으로 in these cultures 이런 문화 안에서는 owing to 뭐뭐 때문에 전치사가 되겠고 누구랑 똑같은 거야? Because of 예, 전부 다 혹시라도 아는 뭐 말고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되니까 thanks to 그다음에 Due to, on account of까지. 뜻은 뭐야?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전치사라는 건 뒤에서 명사 오지. These differences, 이러한 차이점들 때문에 these people, 이러한 사람들은 may consider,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Those, 그들을. 어떤 그들? Who하고 주격 관계대명사네. 뒤에 동사 있지. 사용하는 사람들 a lot of gesture를, 그지? 많은 제스처를 사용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to be rude, 뭐 하는 것으로? 목적격 보어 되겠네. 목적어고 이 사람들이 to be rude하다. 그리고 lack self-control, 부족하다라고. 그치? Lack 부족하다, self-control이 부족하다라고 뭐 할지도 모릅니다. 고려할지도 모른다. 간주할지도 모릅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아, 잠깐만, 여기 얘가 목적격 보어 2번 돼야 되는 거야. 안 써놨네. 그치? Lack self-control이 부족한 것으로 고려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On the other hand, 반면에 those, 그들이지. 어떤 그들이야? Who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use many gestures, 많은 제스처들을 사용하는 그들은 may find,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Those, 그들을 who don't dull and restrained. 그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이렇게 해야겠네. Who don't use many gestures가 생략이지. Many gesture들을 사용하지 않는 그들을, 그치? 목적어고 dull and restrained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네. 따분하고 restrained 억눌려 있다고, 제한되어져 있고 억눌려져 있다라고 그들을 그렇게 뭐 생각할지도 모른다. find 발견하다기보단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겠지. Effective communication, 효과적인 의사소통은 is not just A but also B. Not only하고 똑같아. A뿐만 아니라 B 역시이다. About verbal communication, 그지? 뭐 언어적인 의사소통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the gesture we use, 우리가 사용하는 그 제스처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Making 만드는 것, mere assumptions about a person's intentions, 뭐에 대해서? 한 사람의 의도를, 그지? 추측하는 거. 뭐에 기반해서? Based on 전치사 또 based on gestures, 제스처에 기반해서 한 사람의 그런 의도에 대해 추측을 만들어내는 것은 그치? Make assumption 추측을 하다니까 make가 동사로서 뒤에 assumption 목적어. 어쨌든 동명사 주어짐. 여기가 동사 되겠고 이런 추측을 만들어내는 것은 can cause 야기할 수 있습니다. Misunderstandings, 그치? 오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do not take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 뭐다? 고려하다, 생각하다. The person's cultural background, 그 사람의 문화적 배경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do not take into account 하지 않는다면 오해를 cause 야기할 수 있습니다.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Hence 그러므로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것 cultural differences in gesture, 제스처에 있어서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주어 문화적 제스처가 아니라 제스처 사용에 있어서가 되겠네. 제스처 사용에 있어서의 문화적 차이점들을 이해하는 것은 can help, 그치? Help가 준사역 도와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적어 improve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지금 누구 쓰여서 동사 원형 쓰였지. 실제 누구 생략? To 생략이지. 우리가 향상시키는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머리 향상시켜 communication 대화를, 그지? 대화를 향상시키는 것을 도와줄 수 있고 그리고 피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목적격 보어 2번 되겠지. 요렇게 요렇게 걸려야지. Help us to improve and to avoid confusion or offense. Confusion 하면 혼란, offense 하면 불쾌감. 혼란이나 불쾌감을 피하는 것을 뭐 할 수 있습니다? 도와줄 수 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강으로 넘어가 보자.